안녕하십니까. 화성나무도매시장 박찬식입니다. 아, 여기는 어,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하우스 매장입니다. 작년에 저희들이 시월 말에 오픈해서 어, 매장에 큰 바깥에 그 매장에서 그래도 겨울을 하우스에서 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식물들을 지금 하우스 매장으로 어, 오픈했습니다. 어, 옮긴 지 한 일주일 됐고요. 날씨가 너무너무 영하로 내려가다 보니까 또 식물들도 좀 걱정이 되고 해서 그냥 다 몇 그루 남겨놓고 다 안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성나무도매시장은 새로 입고된 우리 목단, 어, 일지 목단과 일본 겹, 접목, 겹목단을 소개해드리고, 어, 우리 영상을 통해서 화성나무도매시장 하우스 네 개 연동 매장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어, 바로 며칠 전에 저희 그 일지목단이 있습니다. 뿌리는 어, 작약이고요. 위에 접목 부위 위에는 목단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일지목단입니다. 서령도화, 핑크빛과 하얀빛이 어우러진 서령도화. 어, 저희들이 한 여덟 가지의 일지목단이 입고된 지 한 삼, 사일 됐는데요. 요 구근이 입고되고 해서 어, 어저께 그저께 저희 직원분들께서 하루 종일 어, 목단을, 일지목단을 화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놨습니다. 봄 되면은 이렇게 일지목단이 예쁘게 우리 고객님들을 만날 준비가 됐고요. 아, 여기 보시면은 또, 어, 일본, 요게 일지목단이 일 년생이고요. 어, 일본 접목 겹목단입니다. 화성나무도매시장은 항상 고객님들이 제일로 원하시는 겹목단만 취급하고 색깔도 저희들이 선별해서, 선별해서 저 입고 됐습니다. 작년에도 정말 고객님들이 많이 인기가 있는 색깔로 했고요. 요건 일본 점, 겹목 목단입니다. 그래서 삼 년생이고요. 일반 목단보다, 어, 우리 일지 목단보다 세 배로, 서너 배로 더 큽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들이 한 삼월 중순 정도에, 어, 매장에서 꽃이 피면서 완판됐습니다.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에 오셔가지고 저희 목단을 구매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천 그루 정도 일지 목단과 일본 겹목단이, 어, 구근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형형색색, 어, 라벨지에도 이렇게 다 색이 있고요. 어, 또 이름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우리 영상을 통해서 화성나무도매시장 우리 실내 우리 하우스 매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 보시죠. 수선화부터 튜울립 구근들 저희들이 백이십 엘에다가 벌써 이렇게, 어, 벌써 많이 담으셨네요. 날씨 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그리고 동백, 동백 종류별로 예쁘게 전시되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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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넘어지고 난리가 아닙니다. 조심히 오세요. 장미, 저희가 장미 지금 이제, 아우, 너무너무 인기가 있습니다. 지금 뭐 품절인, 예? 큐티파이는 품절이에요. 어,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품절 처리했고요. 요거 내년 봄에, 어, 고객님들께 다시 만나 뵈기로 약속했습니다. 우리 미니 장미, 신품종 미니 장미들, 그리고 이렇게 둥근 서양 측백들, 어, 우리 있고, 스탠드, 스탠다드 장미, 스탠다드 장미. 저희가 전지를 싹 강전지를 했습니다. 이제 내년 봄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해서 예쁜 또 아름다운 또 장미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으름, 다래 종류가 있고요. 여기 또 측백나무인 문그루가 있습니다. 문그루 일 점 이 미터. 다음에 블루 애로우, 블루 애로우, 블루 애로우 있습니다. 자, 여기 블루엔젤, 블루엔젤이 이렇게 하우스에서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뒤에 에메랄드 일 점 오 미터짜리, 일 점 오 미터 우리 화분묘, 화분묘가 자라고 있고요. 또 나름대로 또 하우스에 디피를 또 해놨습니다. 그리고 남천 있고요. 레드로빈 홍가시, 어, 스탠다드 레드로빈 홍가시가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 잎을 띄면서 지금 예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 여기 뒤 킹 오브 더 브라반트 일 점 오 미터짜리 있고요. 그 다음에 써니 스마라그, 써니 스마라그가 있고, 그 다음에 블루 애로우, 블루 애로우 일 점 오 미터, 블루 애로우 이 미터, 블루 애로우 일 점 오와 블루 애로우 이 미터가 예쁘게, 어, 손님을 기다리면서 겨울을 맞고 있습니다. 그렇죠. 뒤에 에메랄드 이 미터가 예쁘게 전시되어 있고요. 여기 목수국, 어, 종류별로 목수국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고, 트롤리에, 어, 수국, 조팝나무, 다음에, 어, 일반 측백나무, 에메랄드 그린, 막 블루 엔젤, 블루 애로우, 뭐 황금 측백, 써니스마르, 포에버 골드, 다음에 골든 브라반트, 그리고, 어, 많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했던 나무들이 실내 하우스로 들어와서 예쁘게 점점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금태사철, 은태사철, 화이트 스파이어. 어우, 어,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지만 색깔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핑크와 우리 녹색과 화이트와 세 가지의, 네 가지의 색이 막 어우러진 화이트 스파이어가 보면 볼수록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블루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은청 가문비. 저희들이 은청 가문비를 전국에서 제일 많이 지금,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지금 몇 그루 안 남았습니다. 제가 제 나무 중에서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파-, 재배하고 있는 블루 다이아몬드 은청 가문비. 자, 지-, 지금까지 화성나무도매시장, 어, 그 하우스 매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 년 동안 화성나무도매시장을 아껴주신 많은 그 고객 여러분, 또 구독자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여러분들 덕분으로 저희 화성나무도매시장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저희들도 좋은 식물 또 신품종 위주로 해서, 어, 많이 많이 준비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여러분들의 가족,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하는 일들이 잘 두루두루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화성나무도매시장은 여러분들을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일 년 동안 아껴주신 모든 고객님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먼저 올 한 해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Happy New Year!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